특집으로 동부산 바꾸지 않으면 죽는다.
일부 의원들이 수산시장 가서 뭐 물을 퍼먹고 내가 볼 때 이거는 무슨 공천 받으려고 환장한 아들도 아니고 여당이고 야당이고 다 반대했어요.
내가 진짜 웃겼어.
근데 어느 날 대통령 바뀌니까 이걸 말도 못하고 일본 대변인도 아니고.
상인들은 거론하는 것조차 이제 싫어하시는 거죠. 지금도 이렇게 매출이 떨어지고 있는데 자꾸 거론하면 거론할수록 매출이 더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오염수 방류가 하는 이유가 결국은 수산물을 다 개방시키기 위해서잖아요.
그런데 이 박 시장은 자기도 꿈이 있다 하면서 또 눈치 없이 또 참모 부시장도 앞장 더 서가지고 괴담이나 선동을 하는 거 보면은 그 의리도 없고 그리고 또 명분도 없고 실리 좋은 서울시장이라든지 대구시장은 자기 대우에서 충분히 이탈했는데 이탈하지도 않고 이 친구들은 명분도 잃고 실리도 다 잃고 있다.
그렇죠.
니 아직도 모르나? 부산, 경남, 휴대폰, 인터넷 치대 지원, 통신생활 아이가 일오이이 일칠팔사 바로 전화해봐라이.
통신의 모든 것, 슬기로운 통신생활.
네, 안녕하세요. 샘티비 부산 바꿔야 바뀐다 김대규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지금 거의 한 두 달 이상 방송을 하다 보니까 나름 이제 여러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진짜 말 못할 줄 알았던 윤준호 의원님이 <laughs> 저렇게 말을 잘한다고.
아우.
사실은 그건 편집의 힘도 좀 있습니다. 강윤경 변호사님은 사실은 말씀을 안 하실 줄 알았대요. 그냥 차분하고 할 줄 알았더니 아, 역시나 변호사시구나 라는 냉철함과 분의 참,
음.
편집의 힘입니다.
예, 자, 그리고 두 분의 케미가 참 잘 맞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도 많이 하시고, 오늘은 저희가 특집으로 동부산 바꾸지 않으면 죽는다.
음.
특히나 이분은 몇 번 나오셨거든요. 아직도 저는 그런 생각 들어요. 그냥 옆집에 계신 아저씨?
아저씨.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저 국회의원 박재호입니다. 남구 을인데요. 남구가 하나가 될 것 같아서 왔다 갔다 열심히 하고 있는 박재호, 오늘 샘티비 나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떻게 보면 윤준호 의원님하고 박 의원님하고 약간 느낌이 좀 비슷하다. 옆집에 사는 그냥 슬리퍼 신고 만나는 <laughs> 그냥 고차에서 그냥 막걸리 한잔 할 수 있는 아주 형 같은 분인 것 같아요. 옆집 아저씨가 멀리 갔다 오셨어요. 자, 그렇죠.
그렇죠.
잠깐 이야기 좀 해주시죠.
어, 파리에 가서 이공삼공 엑스포 제가 특별위원장을 맡았습니다.
네. 음.
국회에서 지원하는. 그래서 파리에 가서 유치를 위해서 많은 노력도 했고, 또 뭐 여야를 떠나서 어쨌든 부산이 이공삼공 엑스포가 되면 엄청난 시너지를 함께 갖고 오기 때문에 어, 가서 저도 열심히 노력도 했고, 또 여야 의원들이 합심해서 잘 하고 왔습니다.
우리 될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어, 아니 지금 저
내기학과 있는데
예.
한 반반 보면 되는데요.
아, 예.
가능성은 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지금 우리가 후발주자이기도 하고 사우디가 온갖 이제 돈도 뿌리고 뭐 이래 하지만 그래도 우리의 저력은 문화나 또 기업의 기술력 이런 거로 승부를 할 수 있어서 막판까지 한번 가보자라고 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뭐 좋은 일은 좋은 일이고 엑스포의 뒷면에서 많은 부산 시민들이 너무나 지금 힘들어하는데 힘든 얘기를 못하고 계세요. 이 동부산별도 다 바다를 끼고 있는 진짜 해양이 아니면 살 수 없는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지금 아직도 뭐 개다민이 어떠니 하면서 지금 난리가 났는데, 의원님 그, 그 방송 나가고 지금 해운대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오염수 하면 안 된다는데 피켓 시위를 일찍 저는 시작을 했어요. 어, 아침 일찍 계속 하고 있는데 조금 조금씩 이제 달라진다는 느낌을 받는데, 이제 문제는 어디 있냐면은 공적 일을 하는 이제 정치권에서 공동 대응을 해야 되는데 공동 대응을 하지 않고 각 정당 정파의 이익을 관점에서 움직여버리니까 왜곡시켜버리잖아요.
그렇죠.
요번 앞에도 이야기했듯이 어민 주민의 입장에서 보면은 자기 삶의 문제인데 그런 것에 대해서 어떤 공동 대응을 해줘야 될 사람들이 안 해주니까 우리가 좀 더 강하게 원칙적으로 또 밀고 나가야 되는데, 여기에 대한 부산시의 대응이 너무나 나는 못 믿었고 한 단계 더 나가면 괴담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로 좀 천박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같이 해봅니다.
그렇죠. 저번 주 우리 그 부산 부시장님 그 괴담 얘기 했다가 <laughs> 지금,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난리가 났는데 횟집을 많이 끼고 있는 <laughs> 수영구도 지금 심각하죠.
어민들, 상인들의 반응과 주민들의 반응이 약간 온도차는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제일 온도차가 심한 분들이 어떻게 보면 상인들.
그렇죠.
상인들은 거론하는 것조차 이제 싫어하시는 거죠. 지금도 이렇게 매출이 떨어지고 있는데 자꾸 거론하면 거론할수록 매출이 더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주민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위기의식 느끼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저희가 바깥에서 서명운동을 하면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는 분들이 보통 직장인들, 애기들 둔 엄마들 이런 분들이 제일 격렬하게 반응하시고, 의외로 상인들 입장에서는 저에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연락은 오시진 않지만 우회적으로 좀 적당히 했으면 좋겠다.
그렇죠.
그 방류 시작하면 제일 크게 타격 보실 분들이 결국은 상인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상인들께서는 뭐 정부에서 일본 수산물 수입 안 한다라는 말을 철석같이 믿는지 모르겠지만 오염수 방류가 하는 이유가 비용 때문에 일본 원전에서 처리해가지고 뭐 이렇게 방류하는 그런 것들도 있지만 결국은 수산물도 개방시키기 위해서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상인들이 오늘 장사도 문제이긴 하지만 미래를 보는 차원에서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좀 단합된 힘으로 우리의 의사를 관철시키는 필요하다.
지금 자꾸 정부에서나 시에서 갈라치기 하지 말라는데 사실 갈라치기는 정부에서 했고 부산시에서 했잖아요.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반대를 하고 언제부터 찬성했다고. 사실 갈라치기는 원래 쭉 한 길로 가고 있다가 갈라치기 하는 건 현 정부고 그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기들이 이탈인 거죠.
그렇죠. 그렇게 가는 건데 뭐 이런 부분들 특히 이제 좀 현역에 계시니까.
제가 안정성을 확증할 수 있느냐, 또 왜 굳이 다섯 가지 방법 중에서 방류를 하려고 하느냐, 그 내용이 과연 돈 때문에만 그렇게 했느냐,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음.
정확하게 팩트를 좀 이야기해라.
음.
과학을 믿으라면 이쪽 과학과 저쪽 과학이 정확한 통계치를 갖다가 다 공개해줘야지 믿을 거 아니냐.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데 일부 의원들이 수산시장 가서 뭐 물을 퍼먹고는, 수산시장 가서 뭐 물을 퍼먹고는, 내가 볼 때 이거는 무슨 공천 받으려고 한장의 아들도 아니고, 무슨 공천 받으려고 한장의 아들도 아니고, 아, 여당이고 야당이고 다 반대했어요.
나 이거 진짜 웃겼어.
근데 어느 날 대통령 바뀌니까 이걸 말도 못하고 일본 대변인도 아니고, 아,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 부산 시민들 특히 더 전국적으로도 마찬가지지만 안 그래도 경제가 어려워요.
그죠. 그러니까요.
지금 삼백만 명이 자기 번 돈을 다 이자에 갚아도 안 될 정도로 어려운 입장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특히 더 장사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건데, 이런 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소문을 안 나면 좋다라고 하지만 그게 소문이 안 날 수 있습니까?
그렇죠.
국민들 팔십 퍼센트가 이거 방류하면 안 된다고 벌써 소금 사재기 하고 있는데, 그럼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야당이 이렇게 주장을 하면 우리가 야당이 이래서 우리도 어쩔 수 없다.
그러니까요.
너 일본 너가 이걸 정확하게 좀 데이터를 밝히든지 어떻게 하지 않으면 우리도 찬성할 수 없다. 이렇게 해주는 것이 여야의 궁합이거든요. 정치권이 원래. 그런데 이런 거는 아예 생각도 안 하고 그쪽 당이라는 지도부가 안주까지 방류도 안 한 물도 묻고 해를 물어 다닌다 하고 이러면서 또 괴담이라 하고 이렇게 하니까 국민들이 볼 때는 이 정치권이 더 우스운 거죠. 자기들이 갈라치기 한다고 그래 뭐라 했 놈들이 이제는 자기들이 국민을 완전히 갈라치기 하는 모습으로 들어가는 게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많이 들죠.
그러니까 말이에요. 우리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어떻게 부시장이라는 사람이 이걸 괴담으로 갈라치기를 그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아니 부산시장이나 부산에 있는 공무원 집단은 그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되죠.
어떻게, 예. 그렇죠. 아니 근데도 의원님 지금 국민들이 이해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왜 굳이 저렇게 일본 편을 드냐라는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정치가 하는 이야기지.
부산시의 문제예요. 눈치 빠른 서울시장이라든지 대구시장은 여기서 대호에서 이탈하지 않고 요령껏 왔어요.
근데 이 박 시장은 자기도 꿈이 있다 하면서 눈치 없이 참뭐 부시장도 앞장 더 서가지고 괴담이나 선동을 하는 거 보면은 저는 정말 그 의리도 없고 그리고 또 명분도 없고 실리 좋은 어, 서울시장이라든지 대구시장은 자기 대우에서 충분히 이탈했는데 이탈하지도 않고 이 친구들은 명분도 잃고 실리도 다 잃고 있다.
그렇죠.
금방 어, 박재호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정치권 단합해가지고 어, 시민들한테 정확하게 우리 대처했던 어, 모범 사례를 만들어내야 될 사람들이 계속 괴담 선동이나 하고 계속 우리를 갈라치게 하는 이런 작태에 대해서는 우리 충분히 분노하고 더 강하게 좀 요구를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네.
제가 또 다른 사업도 하지만 사실은 그 식당을 해보면서 식당인 입장에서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 장사하는 분들은 자기 전재산을 또 그 다음에 은행권에서 제이금융권 빌리가 다 하기 때문에 무섭다는 말을 넘어서 공포스러운 거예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수산물이 어떻다 저떻다 이렇게 언론에 오른다는 그 자체가 공포스럽고 이게 얼마나 집안 하여금 미래가 암울한 거예요.
그렇죠.
그 피눈물 흘리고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을 힘있게 밀어나가려면 결국은 이제 정치력, 파워, 힘인데 참 힘 안 나요. 부산 우리 민주당 분들 보면 특히나 동부산, 야 이게 참 어찌 이렇게 힘든 구만 이렇게 모아놨는지 저도 지금 되게 <laughs> 희한할 정도인데.
부산민주당.
오, 힘든 거 아니에요.
아,
주민들이 많이 바뀌고 있어요. 좀 있어보세요.
아 이거 또 아까 아까 또 그렇게 이야기 안 하셨, 아까 아까 또 그렇게 이야기 안
아까 그렇게
에이, 화면이잖아, 화면.
하셨잖아요. 역시나. 자, 그래서 또 자아성찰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오케이.
전체적인 분위기는 민주당에 상당히 좋아요. 이제 지금 뭐 여러 가지로 여권들이 하는 짓이 보면 약간 꼬여가지고 <laughs> 지금 근데 그만큼 또 지지율이 높지는 않아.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지금 민주당 지지율이 올라갔는데 피부에는 잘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 세 구 중에서 자칭 제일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laughs> 지금 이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 부산 입장에서 봤을 때 이런 뭐 힘든 부분도 많겠지만 어떤 부분에서 좀 힘든 것 같으세요?
어유, 아닌데, 아닌데. 윤석열 정권의 실책이 바로 민주당의 지지율로 오지 않는다라는 걸 극명하게 보여주는 지역이 우리 부산이 아닐까 싶고요.
음. 음. 그 중에서 수영구. <laughs> 네네.
수영구는 거기에 조금 추가해서 좀 민주당이 잘하는 걸 지켜보고자 하는 주민들이 별로 없으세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마음들이 쟤들 못하는 거 기다리고, 민주당 못하는 거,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약간이라도 잘하면 그 부분에 대한 지지를 보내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주민들의 평가가 민주당에 대해서는 박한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그 박하다고 해서 민주당이 잘하면 지지를 안 하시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수영구라는 어떤 좁은 지역으로 제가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잘하는 모습으로 우리 주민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이거 지금 뭐 유세하라는 거 아니었는데 왜? <laughs> 약간.
덜한 콘텐츠를 만들려고 저희 센티비에 협찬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가덕 신공항 건립과 이공삼공 부산 엑스포 성공 유치를 위해서 비엔케이 부산행이 함께합니다.